내 자식이 죽을까 봐. 죽은 영실이 자꾸 오게 되면은 뭐야? 우리 산 사람이 힘들어. 데리고 가잖아. 죽은 사람이. 그럼 죽으란 얘기밖에 안 돼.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선생님한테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영혼 결혼식이 뭔가요?
일반인들은 영혼결혼식 잘 모르지. 왜냐면 당연히 모를 수밖에. 오늘은 무속세계에서만 이 영혼결혼식, 그것도 불가나 무속에서만 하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죽은 사람, 말 그대로 영혼이니까 죽은 사람, 그러니까 젊어서, 그러니까는 결혼할 나이 때쯤 됐는데 결혼을 못하고 그냥 죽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내 집에 내가 자식 있자 이거야. 근데 한참 이제 결혼해서 살아야 될 그 나이쯤 됐는데 결혼을 못하고 참 불의의 사고로 이렇게 당해서 죽었다든가 지병으로 죽었다든가 이랬으면은 부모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는 그 짝을 못 짓고 그냥 죽으면은 우리 이 무속에서 뭐냐면 옹달귀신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평생 그렇게 짝 없이 이렇게 당한다고 그래서 굉장히 안 좋다고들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자손도 없고 후손도 없지만은 그 청춘에 간 자손 때문에 부모 마음에서 되게 힘드니까 뭐냐면은 영혼만이라도 영혼끼리, 나는 이제 우리 집에 딸이 죽었다 그러면은 내가 우리 딸을 결혼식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선생님들한테 그런 분들이 나한테 얘기를 해. 아니면은 또 점사를 보러 와가지고 집안에 청춘에 간 자식이 있지 않냐 그러면 그렇게 있다 그러면은 그런 자식이, 왜냐면은 짝이 있으면 짝을만 그렇잖아. 우리 산 사람도 짝이 있으면 둘이서 손잡고 동서사방 천지로 이 동네 저 동네 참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같이 짝져서 다니면 외롭지 않잖아. 죽은 사람도 마찬가지야. 혼자 다니는 거하고 짝져서 다니는 거하고, 짝져서 다니면은 외롭지 않고, 그러니까 외롭지 않으니까 뭐 있어? 부모 형제들한테 자꾸 오지 않잖아. 외로우니까 살던 곳으로 자꾸 오게 돼. 그러면 죽은 영실이 자꾸 오게 되면은 뭐야? 우리 산 사람이 힘들어. 죽은 사람들은 죽은 사람 그 세계로 가야 돼. 그래서 영혼 말 그대로 우리가 영혼의 딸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선생님들한테 와서 얘기를 해. 그러면은 우리 같은 사람은 또 아들이 죽은 집들을 또 많이 알고 있잖아. 어떻게 됐든. 그런데 이제 그 아들이 죽었는데 그 사주가 이제 이 딸하고 비슷하잖아. 이제 맞잖아. 그러면은 그쪽에 연락을 해서 서로가 결혼식을 해주는 거야. 이게 영혼 결혼식이야.
아, 돌아가신 분들도 그 분들끼리 합이 맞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합의 맞지. 그래서 이제 그런데 너무 또 안 맞는 사람은 우리도 안 찾아줘.
찾아주질 않아. 그래서 이렇게 그쪽 상대의 그 자식이니까 어떻다는 상년을씨 알잖아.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만나서 그 우리가 결혼식 하듯이 똑같이, 그러니까는 인형으로 이렇게 놓고 이제 사무관대 씌워갖고 이렇게 초례청을 만들어줘. 초례청을 만들어주고 첫날 밤까지 이렇게 해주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법문을 다 하고 이불 덮어서 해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 그것도 희한해. 알아? 그리고 그 다 초례청까지 차려서 다 그 예물까지 폐물까지 다 해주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똑같이 이렇게 폐물 다 해서 다 이렇게 태워서 보내줘요.
그러니까 한 명은 살았는데 한 명은 죽었고 이제 커플인데 그런 경우에도 그 다른 영이랑 연결을 해주나요?
응, 응.
아니면 지금 산 사람이랑 해서 달래서 보내드리나요?
아니야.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끼리 하는 거야. 죽은 사람을 산 사람하고 연결이 되면은 살아있는 사람이 영혼이 데리고 가잖아. 죽은 사람이. 그럼 죽으란 얘기밖에 안 돼. 어떤 영화 연속극 같은 거 보니까는 자기 자식이 정말 살아서 결혼식 하려고 그랬다 죽었는데 그 자식을 데리고 가려고 막 그러니까 못 떠나니까 이게 신부가 죽어서 못 떠나니까 그 신랑집 부모가 신랑집 그 남자가 아들이 혼수 상태에서 일어나지 못하니까는 신랑집 부모가 그 영혼 결혼식을 해주는 거야. 예, 만약에 살았으면 사돈대가 되지 며느리가 될 집에 그 사주를 갖고 그 신랑 자리를 찾는 거야.
아, 이게 남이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왜냐면 내 자식이 죽을까 봐.
해줄 수도 있는, 아,
해줄 수도 있지. 왜냐면은 내 자식을 데려가, 내 자식이 혼수 상태에서 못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내 자식을 데리고 갈까 봐 내 자식 대신 내가 저쪽 집 처자를 며느리 될 집에 그 여자가 죽었으니까 다른 남자를 신랑감으로 해서 영혼 결혼식을 해서 보내는 거야.
그럼 이런 경우는 이제 어쨌든 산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죽은 이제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해드리는 행위잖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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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하면은 안 되는 망자도 있나요, 혹시?
이것도 왜냐면은 죽어서 내가 그래서 서로가 사주를 이렇게 보면서 맞춰준다고 그랬잖아. 그거가 안 되면은 또 이게 우리가 그걸 보면은 알아요. 이제 그래서 무속 선생님들이 하는 거지. 이 이쪽에서도 좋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전에 나도 그런 일을 한 적이 있어. 한 몇 번 그래서 한 서너 번. 근데 딴 사람들은 해줬어도 이제 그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 그렇게 그냥 꿈자리에 그냥 자식이 아들내미가 죽었는데 그렇게 나타나더니, 그렇게 나타나서 괴로운 거야. 그냥 그리고 평상시에 집에 와서 있었던 것 같이 항상 이렇게 자식이 있으니까는 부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미치겠어. 자식 보낸 것도 죽겠는데 자식이 꿈에서 그냥 평소에 집에 오듯이 엄마 나왔어요 그러고 들어오고 이러니까는 이 엄마가 미쳐버리는. 그래서 결혼식을 시켜야겠다 그래서 영혼 결혼식을 시켰어. 근데 꿈에도 안 나타난대. 꿈에도 안 나타난대. 응.
이게 젊은 분들만 하시는 거예요, 영혼 결혼식은?
응. 영혼 결혼식은 그 기혼자는 안 돼. 미혼자들만 해주는 거야.
아, 결혼을 하지 못하고 가신 분들만.
뭐 그렇지. 결혼 못하고 간 사람들만 해주는 거지 기혼자들은 안 해줘요. 영혼 결혼식도. 기혼자들은 이미 결혼한 사람인데 옛날 말로 할 것 같으면 머리를 틀어 한번 올린 사람인데 누가 해주나? 그거는 안 해줘. 머리를 못 올린 사람. 그러니까 처녀 총각을 영혼 결혼식을 해주는 거지 결혼을 한 번도 못 해본 사람. 근데 결혼을 했던 사람들은 안 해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거는 해주면 또 안 되는 거고. 네, 이렇게 해갖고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 이것도 진짜 꼭 한 번 정도는 알고 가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잘 물어보셨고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아시면 이제 좀 낫죠. <laughs> 자, 이렇게 해갖고 백석암의 천공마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